야, 그 진짜로 어 플랫폼 어디냐에 따라서 그 안붕이들 그 말하는 거랑 성격이랑 이런 거 진짜 다 달라. 유튜브 안붕이들 성격이 좀 다르고 치지직 때 생방송 위주로 보는 안붕이들 성격 다르고 저기 틱톡 쪽에 안붕이들도 다르고 인스타 쪽 안붕이들도 달라. <laughs> 성향이 진짜 다 다르더라. 또 뭐 있냐? 트위터 보고 오는 사람 없냐고? 있긴 한데 다 도망가더라. 약간 트위터에 이렇게 올리잖아요. 그럼 이제 올리면 트위터 보고 오시는 게 계시는데 생방송 이렇게 하는 거 보고 도망가더라. <laughs> 어 약간 그런 거야 진짜로. 우리가 제가요 이제 X에다가는 저 코스프레 했었던 거 사진 올리고 어 그거 아니면 뭐 반캠 했던 거 이제 그거 이렇게 영상 올리고 아니면 이제 안케 에치치한 일러스트들 이렇게 올리고 그러잖아요. 아니야, 트위터는 트위터만의 야한 걸 올려요 제가. 그 제 취향에 에치치한 그런 거는 나 트위터 아니면 다른 데 안 올리거든. 그래가지고 트위터에 올리고 그런데 이제 그거 보고 막 그 뭐 뭐야 그래야 되지? 막 오셨다가 도망가더라. 왜냐면은 여기가 어 저질 얘기하는 데잖아. 어 더러운 맛이잖아요 여기.
바람이 날아 사냥터랑 같은 거임. 치지직 생방은 감히 접근할 수 없습니다. 뜨면서 못 들어온다니까.
비유가 존나 귀엽다 그거는. 어? 여기 약간 조금 그거잖아. 그 남자애들 단톡방 느낌이잖아. 막 더러운 얘기, 저질 토크, 뭐 막 지네끼리 욕하고 싸우기, 어? 막 좀 전쟁터 느낌 나잖아요. 그래가지고 <laughs> 이 분위기 보고 <laughs> 도망가더라.
품위 있게 양복 입고 있는데 더럽다니 바로 양복 찢고 슬링샷으로 바꿔 입었다.
맞아, 누구는 팬티만 입고 돌아다니고 그러잖아요. <laughs> 여기 그런 곳이라 가지고. 아 오줌 마려. 나 커피하고 레모네이드하고 보리차를 개 많이 마셔가지고 내가 지금 또 오늘도 오줌 개 많이 쌀 것 같거든. 기다려봐, 나 오줌 빨리 싸고 올게. 돌아왔다. 변기 반으로 안 갈랐어. 왜 이렇게 변기를 좋아해 너네? 어? 너네 변기 왜 이렇게 좋아해? 그러니까 너네가 나를 그렇게 좋아하는 거겠지. <laughs>